2편 시작하겠습니다. 차급을 그 전에 많이 썼었죠. 추천덱 그럼 또 교체하고요. 자, 추천덱으로 마스터 안 쓰나요? 이러 갈까요? 됐어요. 마스터가 두 개죠, 저. 저 회복돼. 네, 회복. 구매. 차급을 사용한 건가요? 구매. 그거였죠. 구매해서 구정. 구매하고요. 또 다시 구매해서 확인하고요. 더 할 수 있죠? 하고요. 구매하고요. 가고요. 구매 가서요. 하나고요. 46개 있죠? 이제 사용. 아, 제가 또 뭐란 거죠? 네, 뭐란 거죠? 팀가를 다시 들어갈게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마스터 다시 한번 사용합니다. 아이템 가서 아, 네, 빨리 골퍼 막 구해야 되는데, 네, 골퍼. 아이템 사용. 회복. 그냥 잘 돼 있고요. 얘도 회복. 회복 가서 이제 한번 사용하고요. 얘네 다 꼭 빨리 다 마스터 아니야 레어 아니면 뭐 다른 애들 다 바꿔야 되는데 그냥 점차 점차 가면서 할 거고요. 저는 방송을 예전 때 많이 했지만 방송을 한 달, 세 달 접었는데 이게 또 좋네요. 미션 완료했고요, 많이. 돈 진짜 많고요. 네, 장비 한번 볼까요, 장비. 주리박스 뭐죠? 많이 뽑읍시다. 돈 많죠? 맞아, 마지막 차고 그거 하려는 건가요? 돈 아직 많네. 뭐죠? 3보당 레전드 이벤트? 치에찬 레전드 편함에 목뒤에 5개. 일단 나갔다 들어오죠. 나갔다 들어와서 잠깐만요. 아유, 됐다. 네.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있다고요. 네, 들어가지네요. 네, 골프 일단 바꾸고요. 받을게요.
내려볼고요. 팀관리 가서 네, 추천덱 하고요. 아이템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중앙수비도 좋고요. 아이템 사용한 거, 플러스까지 2. 중앙수비도 네, 자동 구성 갑니다. 좋아요. 마스 3개. 주장 제로 하죠. 주장 성장. 강화. 마스터는 강화. 랩 많이 할게요. 아, 이거 안 썼다. 근데 됐네요. 네, 드리블러 슛 나올 때까지 해볼까요? 슛이라서 나와야 되는데. 끈질기게 안 나오네. 그냥 이렇게 할게요. 한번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레벨 3까지 올릴게요. 일단. 좋았어요. 그렇게 하면 갈까요? 네, 갑시다. 네, 이거는 싱글이기 때문에 혼자 하는 거고, 좀 컴퓨터들하고 하는 겁니다. 이건 실제로 진짜 1위가 아니에요. 네, 아르헨티나에 있는 네, 저 압니다, 압니다, 압니다. 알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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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네. 저 패스로. 당연히 패스로 가죠, 전. 프랑코가 잡았고요. 1점 안 먹힐 겁니다. 제가 이게 처음은 아닌데. 잠깐만요. 잠깐만, 누워서 할게요. 저 누워서. 저 추워가지고 지금 국기원을 갔다 왔어요. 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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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저거. 멈춰, 멈춰, 제발. 네, 스로인. 네, 저희 거고요. 아, 네, 이거 반칙 아닌가요? 제가 차구를 많이 해봐가지고 제가 이거 재밌었었는데. 연결, 슛. 아, 이걸로 조정하는 거죠? 전반 종료했고요. 아, 네, A2 제 예전 때 있었어요. 아, 골을 넣었고요. 저는 골 만들고, 저는 골 안 먹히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골 안 넣어요, 그냥. 늘 때도 있는데, 저는 거의 대충 합니다, 1점만 넣으면. 왜냐하면 먹힐 리가 없기 때문에 싱글 플레이는. 에이씨. 애초에 저기 오버하지? 이제 시간만 끌면 돼요.
노멀이 넣네. 아, 이게 노멀인가봐. 아니. 2대 0으로 그냥 이겼고요. 잠깐만요. 들어가서 저거 주는 것도 아니고. 네, 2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